초콜릿 퐁듀 챌린지.
오?
하나, 둘, 셋! 와! 이게 뭐야? 이거 금이야?
눈알 젤리! 맛있어. 딸기 초코.
어떤 금을 먹을까? 소똥맛!
벌칙! 하나, 둘, 셋!
예! 완전 말랑말랑해.
뭐야, 이거 딱딱해. 으 먹을 게 못돼. 따라하지 마세요.
하나, 둘, 셋!
귀여워.
진짜 맛있어. 시고 달어.
음. 바나나나. 맛있어. 바나나 초코.
하나, 둘, 셋! 초코송이. 내 머리?
이거 버섯이야. 우산인가? 어, 비 온다.
완전 바삭하고 달다.
이게 진짜 초코송이지. 음, 쑥쑥 스멜.
벌칙!
아, 샤!
하나, 둘, 셋! 오!
그걸로 되겠어? 이 정도 뿌려야지.
친구들, 먹어볼게요. 아! 목이 불타오르는 맛이야.
쌍고추. 음. 물, 물.
하나, 둘, 셋!
뭐야, 오이야. 예.
젤리국수! 난 sprinkle 뿌려 먹어야지. <laughs>
몸에 좋은 오이. 빼빼로다. <laughs> 오이 주스? 오, 오.
아! 하나, 둘, 셋.
음? 오! 핑크 퐁듀?
핑크 퐁듀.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눈알 젤리! 청양고추!
음!
완전 맛있다!
매워!
가위바위보! 아!
루프 젤리! 꽁치! 음! 음! 완전 달콤해!
가위바위보! 아!
우주선 캔디! 피클! 새콤달콤해! 아,
음식물 쓰레기맛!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예! 토끼 마시멜로우, 미니 양배추! 완전 맛있어!
가위바위보! 아!
쭈꾸미!
아!
똥젤리! 오! 맛없는 콜라! 아. <laughs>
와! 맛있어.
음! 거짓말. <laughs>
음! 가위바위보! 난 이거! 넌 이거!
음!
완전 맛있다.
음!
가위바위보! 아! 버섯!
마시멜로우! 엄청 질겨! 우와! 안녕!